여러분, 지금 시바이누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트럼프와 머스크 사이에서 벌어지는 보이지 않는 경쟁과 트럼프의 내각을 둘러싼 갈등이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 트럼프의 기이한 행보 때문인데요. 트럼프는 요즘 자신의 에스엔에스 플랫폼 트루스 소셜을 통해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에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중대한 발표도 트루스 소셜에서 이루어졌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 플랫폼이 구트위터인 머스크의 X와 직접적으로 경쟁 관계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 경쟁은 단순한 에스엔에스 플랫폼 간의 대결을 넘어 두 사람의 정치적 영향력과 권력 다툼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현재 트럼프의 상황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대선 승리의 일 등 공신으로 꼽히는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오랜 참모이자 충성스러운 조력자인 보리스 앱스타인이 내각 인선을 놓고 갈등 관계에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대선 전부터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후원하며 그의 정치적, 경제적 정책에 지지를 보냈고 현재는 정부 효율부 디오지이의 수장으로 임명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런 행보를 두고 머스크가 공동 대통령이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머스크는 정부 효율화를 위한 프로젝트를 제안하며 공무원 구조조정안, 산업정책, 심지어 무역 전략까지 관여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측근들을 정부 효율부에 대거 합류시키며 정부 내에서 영향력을 점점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앤토니오 그라시아스 밸러 에쿼티 파트너스 씨이오, 스티브 데이비스 보잉 컴퍼니 사장, 조 론스데일 팰런티어 공동창업자 등 머스크의 인맥으로 채워지고 있는 이 리스트는 단순한 자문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반면 트럼프의 오랜 충신인 보리스 앱스타인은 이 같은 머스크의 움직임에 강한 불만을 품고 있습니다. 그는 내각 인선을 주도하며 트럼프의 핵심 정책 방향을 잡는 역할을 해왔지만 머스크의 입김이 강해질수록 자신의 입지가 흔들릴 것을 우려하고 있죠. 이 두 사람의 갈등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 트럼프 내각 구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한쪽을 완전히 선택하기에는 각각의 이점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현재 눈치를 보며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하려 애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와 머스크의 갈등이 깊어질수록 암호화폐 시장은 이들의 정치적, 경제적 경쟁의 여파를 받으며 들썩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주인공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보리스 앱스타인을 중심으로 한 머스크 견제 세력들이 도지코인의 대항마로 시바이누를 주목할 수 있다는 점도 흥미로운 요소입니다. 트럼프와 머스크 간에 보이지 않는 갈등이 심화될수록 도지코인은 머스크와 밀접하게 연관된 코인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에 따라 도지코인을 대신할 대안 코인으로 시바이누 같은 강력한 커뮤니티 기반의 알트코인이 더욱 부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 이기 행정부의 갈등과 정책 노선이 어떻게 시바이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급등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정말 좋은 기회인데요. 현재 저희 채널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어떤 이벤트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한 달 동안 새롭게 구독해주시는 신규 구독자분들 중 백 명을 추첨하여 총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를 지원해드리는 대형 이벤트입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채널 상단 혹은 영상 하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공식 채널이 열리는데 여기에 이 번이라는 숫자와 함께 성함, 연락처를 남겨주시고 댓글에 구독 완료 및 핸드폰 뒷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모든 조건을 충족하시게 됩니다. 혹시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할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이벤트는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채널 성장에 투자하기 위한 저만의 전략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와 참여도를 함께 평가하는데 여러분의 구독, 영상 시청, 좋아요와 댓글이 채널 노출을 확장하고 더 많은 구독자를 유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인 셈이죠. 이 이벤트는 바로 여러분의 참여에 대한 감사와 더불어 저희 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이벤트를 진행했을 때는 시드가 다소 적어서 아쉬운 점이 있었죠. 삼월과 사월에는 구독자분들께 리플 백 개씩 약 십만 원 상당을 드렸었는데요. 옆에 보이시는 당첨자분들 보이시죠? 정말 투명하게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그보다 훨씬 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과연 얼마나 큰 혜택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또 하나, 이번 이벤트의 핵심 포인트, 바로 매매 승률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 지표입니다. 이런 고승률 지표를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인데요. 보시면 buy와 셀 신호가 딱 보이시죠? 이 신호에 맞춰 매매하시면 누구나 쉽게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진입부터 청산까지 이 지표 하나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이 지표는 이벤트 참가자뿐만 아니라 이미 구독해주신 분들께도 특별 보너스로 제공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어떤 추가 혜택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일론 머스크와 보리스 앱스타인 간의 갈등이 점점 표면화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측근들을 트럼프 행정부의 주요 프로젝트와 내각 인선에 포함시키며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하려 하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팀에는 앤토니오 그라시아스 밸러 에쿼티 파트너스 씨이오, 스티브 데이비스 보잉 컴퍼니 사장, 그리고 조 론스데일 팰런티어 공동창업자 등 유력 인사들이 포함되어 있어 이들의 영향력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반면 트럼프의 오랜 참모이자 충신인 보리스 앱스타인은 이러한 머스크의 움직임을 강하게 견제하고 있습니다. 이 갈등은 단순한 내각 구성을 넘어 트럼프의 정책 방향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최근 중국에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중대한 발표를 자신의 에스엔에스 플랫폼 트루스 소셜에서 직접 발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중국을 겨냥한 무역 전략뿐만 아니라 머스크를 견제하기 위한 간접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머스크의 테슬라는 중국 시장에 상당히 의존하고 있으며 이 발표는 테슬라의 글로벌 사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이런 행보는 머스크의 경제적 기반에 압박을 가하는 동시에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이와 동시에 암호화폐 시장은 이런 글로벌 긴장이 고조될 때마다 대체 투자처로 주목받아왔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시장에 불안감을 조성하면 투자자들은 암호화폐로 자금을 이동시킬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 과정에서 시바이누 같은 알트코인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머스크는 도지코인과의 깊은 연관성으로 이미 암호화폐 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와 머스크 간 갈등이 심화되면서 도지코인과 다른 알트코인 간의 구도가 새롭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러한 상황에서 도지코인의 대안으로 부상할 수 있는 최적의 코인입니다. 이미 커뮤니티 기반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에서 벗어나 암호화폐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방향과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흐름에 맞물려 천 퍼센트 이상의 급등 가능성을 가진 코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이 기 내각에 보이지 않는 갈등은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변화와 긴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정치적, 경제적 권력 다툼 속에서 투자자들은 새로운 대안을 찾게 마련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바이누는 단순히 도지코인의 대안을 넘어 투자자들이 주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선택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시바이누는 도지코인처럼 특정 인물의 트윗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대신 글로벌 커뮤니티의 강력한 참여와 지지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시바이누가 단기적인 시장 움직임에 휘둘리지 않고 더 큰 시장 흐름에 편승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 갈등을 기회로 활용해야겠죠. 트럼프 내각의 주요 인물들의 정치적, 경제적 경쟁이 시바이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유는 충분합니다. 특히 보리스 앱스타인을 중심으로 한 머스크 견제 세력들이 도지코인을 밀어내는 과정에서 투자자들이 자연스럽게 대체 알트코인인 시바이누로 눈을 돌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게다가 시바이누는 도지코인과 비교해 use case 사용 사례 확대와 지속적인 프로젝트 개발을 통해 실질적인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밈코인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실제적인 투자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시바이누를 매수하기에 가장 적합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시장이 긴장하고 변동성이 커질 때 가장 큰 상승을 이끄는 코인은 항상 새로운 흐름을 선도하는 코인이었습니다. 이제 시바이누를 매수해야 할 이유가 명확해졌죠. 그래서 급등이 나오기 전 빠르게 알 수 있는 매매 타이밍에 도움이 될 특별한 꿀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수많은 기사나 유튜브 영상들 너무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럽지 않으신가요? 도대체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나 명확한 타이밍을 알고 싶은데 정작 그런 정보는 찾기 어렵죠. 그래서 지금까지 보신 정보와는 차원이 다른 그야말로 궁극의 매매 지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지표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잡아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시장에서 최고라 자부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바로 볼린저 밴드를 기반으로 수십 번의 backtesting을 거쳐 완성된 지표인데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알려기 때문에 타이밍이 고민이셨던 분들에게는 진짜 보물이 될 겁니다. 여기 비트코인 삼십 분봉 차트를 보시면 buy와 셀 버튼이 보이시죠? 마법의 지표 파트 쓰리라는 이름에 걸맞게 버튼이 표시되는 시점에서 매수 또는 매도를 쉽게 결정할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는데요. 이 지표는 시장의 변동성을 반영해 실시간으로 타점을 계산하여 신호를 생성합니다. 그래서 매매 타이밍에 대한 고민을 덜어주며 매수나 매도가 필요한 중요한 시점에 자동으로 신호를 보내줘서 복잡한 분석 없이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구독자 여러분께 특별 보너스로 제공될 예정이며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이 지표에 대한 자세한 설명뿐만 아니라 실시간 시장 브리핑, 라이브 방송까지 제공해드립니다. 보시면 확실히 메리트 있는 정보들이 많이 보이시죠? 보통 뉴스나 기사에서 다루는 내용은 이미 많이 퍼져 있는 정보거나 기본적인 소식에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는 한 발 더 나아가 실제 매매에 유용한 인사이트와 디테일한 시장 흐름을 알려드리고 있죠. 예를 들어 특정 자산의 가격 변동을 예측할 수 있는 미세한 신호나 패턴 또는 고래 투자자들의 움직임처럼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분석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핵심 정보만 선별해 알려드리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 소통방에 어떻게 입장하고 이 매매 지표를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채널 상단 혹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해 공식 유알엘로 이동하셔서 이 번과 더불어 성함과 연락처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댓글에 구독 완료 멘트와 핸드폰 번호 뒷자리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안전하게 입장 링크와 지표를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여러 단계를 거치는 이유는 지표의 악용을 막고 우리 구독자님들만의 안전한 수익을 보장하기 위함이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표를 받으시면 트레이딩뷰의 파인 에디터에 수식을 복사 붙여넣기만 하시면 끝! 정말 간단하죠. 특히 이 지표는 일봉, 시간봉, 분봉 등 다양한 차트 유형에 적용할 수 있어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게 유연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단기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삼 분봉이나 십오 분봉 차트를 사용하여 빠르게 변하는 가격 움직임에 맞춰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고, 스윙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 시간봉이나 일봉을 활용하시면 보다 안정적인 매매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겠죠. 이처럼 이 지표는 단타부터 스윙까지 다양한 매매 스타일에 맞춰 손쉽게 활용할 수 있어 어떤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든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혹시 트레이딩뷰 지표가 낯선 분들도 걱정 마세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기초 교육도 제공해드리니 매매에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수익에 도움이 되는 알짜 정보를 가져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